한 알의 씨앗을 심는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 귀한 예배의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할 수 있음이 은혜입니다 라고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음이 은혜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실 때는 기도할 수 있음이 능력입니다 인사하시겠습니다. 기도할 수 있음이 능력입니다. 참으로 기도할 수 있음이 은혜이며 또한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이 설교 시간에는 어떠한 형편에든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빌립보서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혔을 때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감옥에서 기록되었기 때문에 옥중서신이라고 별명이 붙여져 있죠. 그리고 짧은 네 장의 말씀 속에 기뻐하라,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무려 16번이나 등장하기 때문에 이 서신서는 기쁨의 서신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기쁨의 서신서를 대하고 있는 오늘 이 밤에 우리가 활짝 웃는 미소로 기쁨의 말씀을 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빌립보서를 읽고 묵상할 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밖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 빌립보 교인에게 기뻐하라고 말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고, 또한 3번의 태장을 맞고 한 번 돌로 맞아 죽을 뻔 하기도 하고, 3번이나 배에서 파선을 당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닥에 속에서 지냈으면서 어떻게 감사하다고 기쁘다고 말할 수 있을지 참으로 의문입니다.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이방인과 시내와 광야의 위험, 거짓 형제들에게 위험을 당하면서도 어떻게 자족하는 마음을 가졌을까? 그리고 또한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또한 수치와 모욕과 헐벗음을 당하면서도 어떻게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삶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는지 참으로 위대한 사도 바울 선생님입니다. 아우, 나는 이 사도 바울 선생님을 생각하면 절대로 저렇게 살 수 없을 거야 라고 많이들 생각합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아우, 나는 저렇게 힘들게 굳이 저렇게 이 신앙의 여정을 그렇게 갈 필요가 있을까? 라고 생각할 때가 있죠. 그저 예수님을 편하게 믿고 신앙생활 하기를 대부분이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의 이러한 모습을, 신앙의 모습을 보면 큰 부담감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마음이 있는가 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사도 바울 선생님의 전도를 향한 열정과 구령의 영혼 구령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도 한 번씩 들 때가 있는 마음이 있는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 특별히 은혜를 많이 받았을 때 이런 결단을 하게 되죠. 한 번 사는 인생, 한 번 믿는 예수님, 사도 바울처럼 정말 제대로 한번 믿어보고 싶다. 정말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와 몸된 교회를 위해서 나도 한번 헌신하고 그렇게 살고 싶다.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삶을 살고 싶다. 강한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사도 바울 선생님이 저렇게 힘들게 믿음 생활 하는구나, 또한 저렇게 복음 전도자의 삶을 살았구나 마음도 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순간순간 때로 종종 하나님 앞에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라는 결단이 있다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과 한번 인사해 보시겠습니까? 한번 사는 인생 인사하시겠습니다. 시작. 한번 사는 인생. 다시 한번, 한번 믿는 예수님. 우리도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살고 싶습니다. 입에서 탁 안 나오네요, 이게. 저도 사실은. 여러분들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정말 제대로 살고 싶은 마음, 그리고 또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고 자족하는 마음, 그러면 믿음의 그 믿음을 소유하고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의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가 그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저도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그렇게 살 수 있을까? 오늘 본문 11절 12절을 보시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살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오늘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우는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자족함을 배우면 비천에 처할 줄도 풍부에 처할 줄도 모든 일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다 이겨낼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족하기를 배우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는 삶, 바로 자족하기를 배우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신앙의 힘, 믿음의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그것은 바로 자족하는 마음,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우는 삶의 자세에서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자족이라는 말의 의미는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상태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자족입니다. 자, 그의 만족과 감사가 환경과 또한 상황에 따라 좌지우지 되지 않고 사도 바울 선생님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스스로 만족할 줄 아는 상태를 스스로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이 살았던 시대는 스토아 철학이 주류를 이루었던 시대입니다. 스토아 철학은 금욕과 금기, 그리고 또한 외부의 모든 어려움과 고통에 대해서 무조건 억누르고 인내함으로 참아내는 상태가 인간이 추구해야 될 최고의 선이며 최고의 덕이라고 가르치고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스토아 사상의 주류를 이루고 있었던 그 시대에 사도 바울 선생님은 성경의 가치관을 내세우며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었는데, 금욕하고 극기하고 또한 억지로 이를 악물고 참고 자기의 강한 의지를 가지고 억지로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최고의 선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능력 주시는데 그 주시는 능력을 따라서 어떠한 상황을 직면할 줄 아는 그런 식견이 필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상황을 바라볼 때 상황 때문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상황 때문에 흔들리는 스스로 때문에 흔들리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자족이라는 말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그냥 어떻게든 참아야지, 어떻게든 만족해야지라는 부단한 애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지는 능력에 의해서 상황을 바라보는 그 눈, 직면할 줄 아는 자세를 통해서 어떠한 상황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괜찮다 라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회복될 것이고 이겨낼 것이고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오늘 여러분에게 자족하는 마음으로 자리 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수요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 점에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온도계와 같은 신앙인이 있고 온도 조절계와 같은 신앙인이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온도계와 같은 신앙인이 어떤 신앙인입니까? 바로 내 감정, 내 기분, 내 처한 상황과 환경에 따라 신앙의 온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온도계 같은 삶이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좋으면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감사합니다. 그런데 상황이 어려워지면 내 신앙의 온도가 쭉 내려갑니다. 불평을 합니다. 주님께 원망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내 믿음과 기분과 감정이 흔들리는 것, 자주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바로 이 모습을 가진 신앙의 상태가 바로 온도계와 같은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을 바라보면서 당신은 온도계입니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온도계입니까? 아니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반대로, 이와 반대로 온도 조절계와 같은 신앙이 있다고 합니다. 에어컨 온도를 25도에 딱 맞춰 놨습니다. 그러면 온도가 25도가 딱 맞춰지면 자동으로 이 온도 조절계는 멈춰집니다. 더 춥다 싶으면 켜지고 꺼지고 자동을 하면서 그 평정 상태, 그 설정해 놓은 온도를 딱 유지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인생을, 여정을 돌아보게 되면 인생의 굴곡이 참 많았습니다. 제가 제일 많았던 것 같고요. 예, 얼굴을 보아하니 여러분들, 제가 사실 어린이 사역자로서 어린이를 더 사랑하는 마음으로 요즘 그냥 살짝 하던 에어바운스를 좀 본격적으로 했더니 사실 지금 얼굴이 원래도 탔는데도 지금 엄청 새까맣게 타 있지 않습니까? 사실 지금 양복 안에는 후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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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몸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와, 내가 힘들지만 그래도 어린아이를 섬기는 마음 변치 않아야겠다. 내가 이렇게 힘들지만 내 어린이 사역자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교회에서 돈이 없어서 에어반스를 못하는 교회가 없게 만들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장비를 사고 트럭도 사고, 이게 상황과 형편과 상관없이 내가 주님 앞에 받은 사명을 향해서 달려가겠다 마음을 가지고 한결같이 달려가는, 죄송합니다만 온도 조절계와 같이 살다 보니 너무 지금 뜨겁습니다. 얼굴이.
사랑하는 여러분들, 제가 왜 이 얘기를 합니까? 제가 이렇게 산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여러분들, 살다 보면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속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상황에 따라서 왔다 갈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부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이 수요 예배 나오신 믿음의 신앙인들은 온도계와 같이 살지 말고 온도 조절계와 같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할 때 온도 조절계처럼 한결같이 살아갑시다. 인사하시겠습니다. 온도 조절계와 같이 한결같이 살아갑시다. 그렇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굴복당하지 않고 모든 상황을 조절할 수 있는 힘, 바로 그 통제력, 그 힘이 있는 사람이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내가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한다, 자족할 수 있다, 자족하기를 배웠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어떠한 상황에 환경을 만난다 할지라도 나는 이 모든 상황이 믿음으로 조절이 가능하다. 나는 온도 조절계와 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이다. 이것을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에 따라 믿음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을 통해서 자족하는 방법을 배웠다라고, 그리고 또한 그 자족하는 방법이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됐냐면 오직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시작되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 크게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할 수 있다 하면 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는 절대로 불가능이 없다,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이다 라는 무조건적인 긍정을 요구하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이란 모든 것을 잘할 수 있는 능력, 모든 것이 잘 되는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상황 속에서 자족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족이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직면할 수 있는 상태, 상황이 어떻든 이랬던 저랬던 상관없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상황을 바라보고 평정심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고 일관성 있게 한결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내다 보면 추울 때는 날씨의 영향을 받아서 새벽기도 못하고, 더울 때는 또 더워서 새벽기도 못하고, 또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교회 주일학교나 또한 교회 우리 성도님들의 출석 상황을 보면 이 공휴일이 토요일이거나 월요일 날 붙어서 연속적인 주일을 중간에 두고 있는 공휴일을 당할 때 보면 아이들의 숫자가 부쩍 줄어요. 우리 주일학교, 우리 유초등부에만 일어났냐고 중고등부에도 물어보면 똑같은 일이 일어나요. 청년뿐만 아니라 장년부에까지 이르러 그렇습니다. 우리가 언제 공휴일이라고 주님 앞에 예배 드리고 안 드리고 이렇게 쉽게 우리의 믿음의 선진이 그렇게 살아왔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일을 지키며 나아갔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한결같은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실은 눈에 보이는 교회에 출석한다, 주일 지킨다, 이것으로 그 마음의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 없다, 자족하는 마음이 있다 없다 말할 수 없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성품과 인격 속에서도 자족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얼마 전에 교회에서 예배를 다 마치고 그 좀 큰 차 트럭을 몰고 좀 이렇게 정리할 일이 있어서 한참을 해가 질 때까지 정리를 하고 배가 너무 고파서 수원까지 갈 수 없겠다 싶어서 예담골입니까? 이름이 잘 여기 고기 맛있는 집 있지 않습니까? 소담골입니까? 소담골에 갔는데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배가 <laughs> 고파서 주차를 해야 되는데 주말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주일이니까 주차할 데가 없어요. 그때가 8시 반 9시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아 이제 식당도 거의 마감할 시간이고 하니까 주차장에 그냥 차를 대야겠다 생각하고는 여기 지금 소담골 다 가보셨죠? 예. 소담골 주차장으로 주차를 쭉 해서 들어가는데 저기 주차를 관리하는 분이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 속으로 좀 그 생각했습니다. 아, 식당에 밥 먹으러 왔고 차 세우는 곳에 차를 세우는데 뭐가 잘못됐겠나? 나는 지금 배가 고파 죽겠는데 하면서 내렸습니다. 사실 제가 다리도 짧다 보니까 그 차에서 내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미끄럼 타듯이 쭉 해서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차를 저 밖에 좀 대달래요. 야, 차 타러 한번 다시 올라가기도 힘든 큰 차에 3.5톤 트럭이에요. 예? 야, 내가 이거 부탁을 드렸습니다. 선생님, 내가 지금 배가 너무 고픕니다. <laughs> 자, 지금 식당이 마칠 시간이 다 됐고 지금 주차장에 지금 차도 반 정도밖에 없으니까 차 좀 대고 그냥 밥 먹으러 가면 안 되겠냐고 했더니 저 그때 밖에 대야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여기서 아무리 봐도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차 댈 데가 없잖아요. 주말이라고 다 큰 차들이 돼 있는데 여기 내가 밥 먹으러 왔는 이 식당에 자리가 비어 있는데 왜 내가 지금 이 배고픈 상황에 저 멀리 대야 되는지 난 모르겠어요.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 안 했겠죠. 배고픈 표정으로 막 갈급하게 얘기했죠. 끝까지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야, 그래서 배가 엄청 고픈데 그때 자족했어야 하는데, 그럼 나 여기서 밥 안 먹을랍니다 하고는 다시 차에 타고 시동을 걸어서 집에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집에 가는 와중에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laughs> 와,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도 나왔지만 배고픔과 뭐 풍부함과 뭐, 야, 나 진짜 좀 부끄럽더라고요. 부끄러워. 왜 우리 송탄에 사는 우리 성도님들이 만약에 뭐 저녁 회식을 하러 나와서 그 식당에 있었는데 차는 뭐 처음 보는 거지만 내린 분이 전도사님이었는데 그 막 주차 안 된다고 막 얘기하면서 나 지금 배고픈데 아니 이모 누가 봤을까 싶어서 첫 번째는 부끄러웠고, 두 번째는 야, 배고프다는 게 참으로 참는다는 게 쉽지 않구나 라는 것도 하나 느꼈고, 마지막으로 부끄럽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이 배고픈 거 못 참아가지고 주차 짠데 저쪽에 해놓고 하는 그 말 못 참아가지고 내가 지금 배고픈데 내가 지금 그거 좀 이해해주면 안 되냐고 그렇게 두 번 세 번 연거푸 얘기했던 모습이, 야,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인 걸 알까봐 부끄러웠고, 교회 다니는 성도가 아니라 그래도 주의 말씀을 듣는 주의 종으로 살지 않을까, 살고 있는 걸 알까 두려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 살면서 이런 경험하지 않습니까? 어휴, 내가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알면 어떡하지? 생각할 때 혹시 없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들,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자족하는 마음. 아, 그래요? 아, 선생님, 내가 지금 주차를 조금 하고 이게 하고 싶은데, 그렇게 얘기하고 안 되면 차를 좀 대놓고 와서 하면 그 자족하는 마음, 참는 마음 참 좋았을 텐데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했습니다. 너무 부끄러웠고, 설교를 듣고 여러분들이 일상을 살아갈 때에 큰 일들 속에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뭐 세상을 살면서 뉴스에 나오는 누가 누구를 어떻게 했다, 누가 누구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좀 난리 났다, 이런 주인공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삶의 작은 부분들 속에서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가 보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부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 자족하기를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배워가고 익혀가고 또한 통제력과 마음의 결단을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고백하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 자족함을 누리기 위해서는 상황의 변화를 꿈꾸기보다 믿음의 변화를 꿈꿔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상황이 달라지고 좋아지기를 바라기보다는 그것을 바라보는, 그 상황과 형편을 바라보는 나의 믿음이 좋아지고 성숙해져서 그 상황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해석하는 능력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상황과 환경의 변화를 구하기 전에 믿음의 변화, 능히 모든 것을, 모든 상황을 조절하고도 남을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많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님, 지금 나의 이 상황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환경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보다 더 중요한 기도는 하나님, 여전히 내 상황과 환경은 쉽게 변하지 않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과 문제와 상황들 속에서 그 상황을 해석하고 바라보며 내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믿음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먼저 우리의 입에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문제가 내 앞에 놓여 있지만 이 모든 문제를 능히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는 여러분들, 말씀을 마무리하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찬송가 370장을 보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라는 찬양에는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발견하게 됩니다. 1절에 보시면 370장 1절에 보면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이 찬양 함께 불러보면서 나갈 텐데, 사랑하는 여러분들, 자족의 비밀을 깨닫고 발견한 자만이 이렇게 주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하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분만 따라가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상황과 형편에 휘둘리지 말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늘 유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알의 씨앗을 심는다.